흔들리지.
어, 이 새끼 저격하네?
아빠? 좀 미친놈이?
<laughs> 근데 플레이 똑같은데?
되게 싸가지 없을 것 같은데 왠지.
파이팅. 상대 위도
위도우
것 같네.
있고.
소리? 우리 위도우인가?
아, 상대 위도야, 상대 위도. 나 안 쏘고 있어.
윈스턴.
겐지 Z 누르면 뽕 줘보지.
윈승이네?
안 보면 뭐.
윈선 호빵 빠지고. 겐지필.
알 갈아요?
너 저 뒤에 있다. 헤드 헤드.
위도 짤.
나이스.
거점 홀딩 해줘야 돼, 탱커 형들. 자라필. 하나 반. 맞다. 자라 왼쪽 heal pack. Nice.
오, 갑자기 플랫 쪽으로 내려오니까 왜 게임이 쉽지? 근데 확 쉬워지는데? 내가 갑자기? 뭐 야스 들고 이상한 데로 오지라.
아씨. 화물 윈스. 화물 윈스.
와, 뭐야, 다. 이거지.
Heal 가능? 아, 까비.
비행기 위에. 뒤에 윈스턴.
야, 세 명이서 다 지우고. 힐러 두 명.
아, 잘못 받았다. 윈스 겐지 1벤이야.
거점 자리야 헤드한대.
부활 중, 부활 중. 겐지 1벤.
케어 가능? 아, 윈선 우주선 위에 반.
딱.
야, 다 거기에 있냐? 야,
위도 짤.
나 또 이제 탱커가 화물을 버리고 게임. 방금 다 죽긴 했는데.
하나 짤.
어쨌든.
겐지 필. 햄짱 일로 와봐. 위도 위도 나 살려줘. 아, 까비.
야타 먼저 빼주면 안 돼. 깨이득인데? 존나 깨이득인데.
나이스.
갈까?
야타.
짜리야. 가도 돼 너는 거. 뒤에 호그 있다.
호그 뒤, 호그 뒤.
이거를 너가 자르면
부활 중.
호그 뒤에 있어. 호그 뒤에. 저기 가봐. 저기로 가봐. 저기로 가봐. 아니 왜 다 거기로만 가?
어디? 어디 여기?
Merci.
뒤가 어디?
아니 저기.
저
저쪽으로 가지. 다 뒤쪽으로 가지.
맞은다. 햄치 뚱뚱해서 힐 밴 햄치가 먹었네.
잘 공쓰겠다.
조졌다.
이거 짤. 나 heal heal.
호그 뒤, 호그 뒤.
I need healing.
호그 다운.
아, 나 공, 됐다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라인 나왔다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 Watch it.
어? 어? 야, 이거 개새끼. 야, 나 방금 튕긴 거 표시 떴거든? 자려공에? 안 튕겨졌어.
나이스 팀.
5, 4, 3, 2, 1. Attack commencing.
아, 위도 필. 딱 필. 아, 머리를 못 맞췄다.
다음.
2층 윈스턴?
호 못한 거 실화인가?
그래서 저 그냥 정면 뒤에 있다. 작은 일 75일 팩 있는데. 75가 맞.
N'est-ce pas?
왼쪽으로 빠진다. 왼쪽 있지.
뒤에 뒤에.
안 보여.
아, 미쳤나 얘네? 그니까 뒤에 있었다고.
잡고 나서 내가 간 건데?
리플 봐 그냥.
아니 나 잡고 앞으로 갔는데.
인사이드한데 인서필.
나도 많이 해야겠다 그냥.
아, 윈스 딸피였는데.
와 저를 존나 빨리.
오!
아, 윈스 쟤네 위도 미쳤는데, 위도한테?
준비짤 준비짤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아니요, 그냥 플레이하고 있는 거예요. 경쟁전.
윈선 오른쪽에.
실벤.
나 힐 밴 맞았는데.
아이고. 하나님 잠깐만 안 보여.
제발 나 나가게 해줘.
아이고.
어? 왜 그래? 씨, 나네.
겐지가 나 뽕 써버렸어. 아, 나 죽었다. 뒤에 둠피.
봤어?
확인.
우리 겐지 삐졌어.
아, 나 지금.
둠피공.
빼야겠다 빼야겠다. 어이구야.
아, 야, 위도가 들어온다.
난데?
나이스.
<laughs> 난데?
둠피필. 나이스.
여기 딜러 없다.
윈스턴?
아나필 아나필.
다리 존나 아파 이게.
그래서 미쳤나봐.
근데 레킹이랑 좀 맞춰서 다이브하고 싶은데 안 맞춰져.
아나 쪽으로 빼야겠다. 겐지님 뒤쪽으로 나와줄 수 있어요?
아, 또 물려.
와 개사기.
와,
아이고.
어이구야.
개사기. 씨.
공중에서 저걸.
거기 케어 안 돼요.
아니다 1, 1교하니까 해보자 그냥.
아, 미쳤다. 계속 쫓아오는데, 얘만?
그만해 제발.
한 마리 잘라놨거든 얘들아.
땡기 위에 위도.
비행기 위에 위도우.
뺑기 뺑기.
나간다. 체력 3이라.
뺑기 뺑기 뺑기.
아, 나 필.
힐할게.
나이스.
화물 밀어볼래? 내가 밀면서 같이 갈게. 정면에 자리야?
오!
우리 뒤에 겐지 잔다. 겐지 케어 가능.
힐 아나님 아나님.
할만해 자기야?
나이스.
자리야 가방 없어.
오케이, 야타. 나이스.
자리야 가방 없을 것 같아.
2층 둠피 있어. 뒤에 둠피 있어.
아이고.
아, 개빡치네.
아나 좀 살리고 갈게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자리야 가방 없어. 야, 좋아, 이 새끼.
내가 몸을 할게 내가 몸을 할게.
나이스.
았다. 왼쪽에 화물에 윈스.
위도부터 위도부터 위도부터. 위도죠?
화물에 아나? 아나 먼저 볼래?
아나부터 볼게 난.
아나 먼저 볼래? 아나 반피야. 아나 개피.
아나 쳐 아나 쳐.
나이스. 윈스턴 보자.
딸피야.
필이야 필.
위도님 케어할게.
봐봐. 나이스.
윈스턴 시그마 잡을래 얘들아?
왼쪽에 둠피.
못 잡아.
오!
와, 이거 진짜 케어 했는데.
직원 마렵네, 둠피스트.
<laughs>
You must really like me.
근데 쟤네 초월 내가 뽕스턴으로 빼주고 들어가는 게 낫지 않냐?
You must like me.
그러든가?
그게 나을 것 같은데. 저거 솔령감이 나을 것 같아.
일단 뒤에 점프 빠져도.
쟤 주방도 없어가지고 어차피.
오메!
됐다 뺐다? 겐지야?
나이스.
야, 야, 이 새끼 대가리!
야, 거기 안 보였어.
깨버렸어, 깨버렸어.
미안.
오케이, 오케이.
뒤에 윈스턴?
얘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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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대, 살려대.
뒤에 윈스턴 있어. 얘 나 살리는 거 근데 견제할 것 같아.
야, 밀치지 마.
아, 살릴게. <laughs> 나이스. 우리 뒤에 화물 미는 중.
윈선필, 윈선필. 나이스, 나이스. 깨우지마, 깨, 어.
아니 앞에 다 잘라놨걸?
윈스 개빡쳤다.
윈스턴 윈스턴.
나이스. 둠피 또
아,
No one can
온다.
이러지 말라고, 둠피야.
hide from my sight.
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.
<laughs> 되게 사랑하는데?
아나반, 아나반.
야,
힐 밴이었어. 이번에 조심.
이게 안 돼?
오. 아, 지금 설명 없어.
아, 제발, 둠피필, 둠피필, 둠피필.
아, 나 줄게. 내가 맞출게, 내가 맞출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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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줄게, 힐 줄게, 힐 줄게.
잘랐어, 잘랐어, 잘랐어.
나 발키리 다시 돌아. 계속 정리해줘.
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, 얘네 진짜.
저기 메르시, 메르시 보자. 메르시 개피, 메르시 개피. 겐지 아래. 야, 이거 거점 정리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.
메르시야, 메르시야.
나 앞에 잘라도 소용이 없어.
아, 잘.
아이고.
빡치네.
<laughs>
맥크리, 맥크리 그냥. 그러지 말고.
우리 모이라가 얘기한 거지?
응. 아, 진짜?
어.
나이.
됐어?
네. 고생하셨어요.
아,
GG.
방송하세요.
너무 고통받았다, 국한테.
<laughs> 인정, 인정. 수박이라 힘들었겠다.
아, 둠피.
고생요.
팔로 해주러 갈까, 자기야?
응.
가자. 나가자.
둠피. 아, 나 개잘했다. 나이스. 아, 힘들어.